N축이란 건 축을 구십 도 돌려서 보겠다는 거. F 합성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이 되는 x의 개수를 N축으로 한번 봐봅시다. 그러면 얘가 g의 y축이 되는 거예요. y는 지엑스인 거죠. 그리고 구십 도 회전해서니까 여기 이렇게 g의 x축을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똑같은 개형으로 이런 모양으로 그려져 있죠. 그리고 y는 이분의 일을 이렇게 그려봐요. 얘가 지금 y는 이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그려보면 g와 만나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 여기서는 교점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여기서 지금 똑같이 평면화에 그려보면 여기서 만나는 교점 개수들이 있죠. 지금 여기서의 대응하는 이 x, 그리고 여기에 x, 여기에 x, 여기에 x 네 개가 생긴 거. 똑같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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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총 여덟 개가 생기는 걸 보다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는 게 N축으로 해석했을 때의 장점인 거예요.